먼저 중국 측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 그녀는 1985년 중국 랴오닝성에서 태어났고 랴오닝성 역도팀의 선수였으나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랴오닝성 역도팀 내의 파벌 싸움과 낮은 대우로 감독이 선수를 데리고 후난성 팀으로 갈 때 그녀도 같이 갔습니다.
就在网易，欢迎大家收 看由网易亚运为您带来的第16届 广州亚运会特别节目《冠军第一时间》。
거기서 집중훈련을 받고 선발되어 카자흐스탄으로 역도 유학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카자흐스탄으로 귀화하여 2009년부터 아시아 선수권과 세계선수권에서 우승을 따게 됩니다.
本节目是由昆仑山特约播出，我是主持人思 维。今天在我们的演播室里啊，来了 一位姑娘，我想先让她给大家 自我介绍 一下啊，请你跟大家自我介绍一下吧。
이상의 내용이 중국 측의 주장인 것 같네요.
大家好，我是来自哈萨克斯坦的 玛雅玛丽子。
그녀는 중국어가 유창하여 2010년 광저우 아시아게임 금메달 획득 당시에는 인터뷰를 중국어로 하기도 했으나 귀화 문제로 중국 기자들이 질문 공세를 하자 더 이상 중국어로 인터뷰를 하지
听到 了吧？非常标准的中文的，她是来自哈萨克 斯坦的。我想这一定让很 多的网友们 都非常的惊 讶啊！玛雅，你的中文是什么时候学的？
我很小的时候也来过中国，
않고 영어와 러시아어로만 인터뷰를 했습니다.
来过中国，所以这个中文是说的非常流利。
그녀의 입장은 자신은 카자흐스탄에서 태어난
对，因为我在东 北待过还。
在东北待过，所以还是带一点东北味 道的中文。
카자흐스탄인이지 절대로 중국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嗯，
是的，
중국에서 나오는 말로는 카자흐스탄에서 그녀의 가치를 확인한 후 엄청난 대우를 약속하며 그녀를 귀화시켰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是的，那我们知道 玛丽扎这 一次呢是在女子 63 公斤级的举重当中获得了冠军啊。我想你对自己这一次在亚运会上的表现，你觉得满意吗？
현재 그녀는 카자흐스탄에서 유명 역도선수 출신 남편과 함께 역도선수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应该说 不算特别 满意吧，因为我刚比完那个世界锦标赛，在土耳其。
중국은 카자흐스탄과의 관계를 고려하여 그녀의 귀화 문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입장 표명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比完锦标赛以后 我又受伤了，一直 在调整，我才练 了三个星期。
3个星。